이 다시 육 입출력 명령. 자, 이제 자, 여섯 번째 소단원. 자, 이제 입출력 명령. 실제로 쳐볼 거예요. 쳐볼 건데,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일 먼저 여러분 출력. 자, 출력을 하다가 우리 영어로 뭐죠? 프린트예요. 프린트. 그래서 프린트라는 명령문을 알아야 돼요. 자, 이거는 지금 우리 뭐냐면은 자, 에디터 화면이에요. 여러분 에디터 하나 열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에디터 화면을 하나 열고 거기다 얘랑 똑같이 쳐보세요, 여러분. 이따가 실습 시간 줄게요. 그때 치세요. 자, 여러분이 에디터 창에다가 A는 십 그리고 프린트 가로 열고 A라고 치세요. 똑같이 쳐야 돼요. 조금이라도 바꾸면 안 돼요. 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자, A라는, A라는 변수에다가 자, 십이라는 숫자를 입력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변수 A에다가 숫자 십을 집어넣으란 뜻이에요. 자, 그리고 print A는 당연히 무슨 뜻이겠어요? 프린트가 아까 출력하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자, 출력해라. 무슨 값을? A의 값을 출력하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친 다음에 여러분 에디터 창에서 자, 어떻게 치냐면 지금 계속 에디터 창이에요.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하면 안 돼요. 자, 에디터 창에서 파일을 집어넣은 다음에 자, 여러분이 세이브를 하세요. 세이브. 자, 세이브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자, 우리 현재 세이브가 돼 있죠? 뭐라고 세이브 돼 있냐면은 지금 테스트 파일이라고 세이브가 돼 있죠? 자, 요 테스트 파일에 그대로 저장을 해요. 그리고 나서 런을 누른 다음에 run module 에프 파이브. 자, 어, 런을 누르고 그러면 이 자, 얘는 이제 다른 창이에요. 무슨 창이냐면 자, 명령 프롬프트 창이에요. 여러분 명령 프롬프트. 자, 그러면서 창이 하나 새로 열려요. 실행을 하면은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던 요 꺽쇠, 꺽쇠가 뜨는 창이 뜨면서 거기에 뭐라고 출력하냐면 십이라고 출력이 돼요. 자, 우리 아까 여기 무슨 명령문이었어요? 프린트하라고 그랬죠? 자, 프린트하라고 그랬고 A라는 값을 프린트하라고 그랬는데 A가 얼마였냐면 십이었죠. 그러니까 여기에 십이라는 값이 출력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썼던 요 두 줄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자, 이 두 줄이 의미하는 거는 자, 봅시다. 자, A라는, A라는 변수에 십이라는 값을 집어넣고 그 값을, A 값을 출력해라. 그래서 명령 프롬프트에 십이라는 값이 출력된 거예요. A라는 변수에 십이라는 숫자를 넣어서 input 명령으로 A의 값을 출력해라.
됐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새롭게 파일을 하나 더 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여냐면은, 자, 여러분 지금 에디터 창이에요. 에디터. 자, 에디터 창에서 파일을 누른 다음에 save as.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그러고 이름을 테스트 투라고 쓰면 돼요. 테스트 투라고 쓰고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 거예요. <coughs> 자, 그럼 얘는 지금 무슨 창이냐면, 자, 여러분이 새로 만든 에디터 창이에요. 에디터 창. 에디터 창에다가 얘랑 얘 같이 똑같이 여러분이 치세요. 이따가 칠 거예요. 어떻게 치냐면은 txt, 자, 텍스트라는 변수에다가, 자, 이런 변수에다가, 자, 입력해라. 뭐를 입력하냐면 처음 만나는 파이썬이라는 문자열 있죠. 문자열. 자, 문자가 여러 개 있으니까 문자열이겠죠? 자, 텍스트라는 변수에다가 처음 만나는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을 입력해라. 우리 문자열 주의사항 있었죠? 요 큰 따옴표 꼭 쳐줘야 돼요. 이 큰 따옴표 있다가 안 치고 하면은 에러가 떠요. 자, 그래서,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자, 출력하세요. 자, 뭐를 출력해? 텍스트에 들어간 값을 출력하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면은 역시, 자, 여러분 에디터 창에서 런을 누르면 되겠죠? 런을 누르고서 실행을 한 다음에 뭐냐면은 run module. 자, run module을 실행하면은, 자, 새로운 요렇게 창이 떠요. 자, 이게 무슨 창이었냐면 명령 프롬프트 창이었죠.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결과값이 나와요. 자, 결과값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 우리 아까는 우리 십이라고 나왔고 처음 만나는 파이썬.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아까 우리 뭐라고 썼냐면 프린트, 자, 텍스트를 치라고 했고, 텍스트에는 우리 아까 뭐라고 했냐면 처음 만나는 파이썬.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 에디터 창에서 친 내용을 그대로 명령 프롬프트 창에 결과물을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일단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돼도 따라 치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 프린트 말고 아까 했던 프린트는 아까 우리 출력하다라는 명령어였고, 이번에는 input. 자, input이 무슨 뜻이에요? 입력하라는 뜻이죠. 입력, 입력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도 역시, 자, 프로그램을 하나 더 열 거예요. 자, 어떻게 열면 돼요? 역시 파일에서 save, save as로 들어가서, 자, 여러분 작업 폴더, 여러분 작업 폴더 있었죠? 작업 폴더. 자, 뭐 있었어요? Pygame 있어요. 파이썬 게임이라고 쳤던 작업 폴더에다가 테스트 쓰리라는 파일을 만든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역시 에디터 창이, 새로운 에디터 창이 뜨겠죠? 자, 에디터 창에다가 얘랑 똑같이 따라 치세요. 똑같이 따라 치면 돼요. 자, 어떻게 치냐면, 자, 출력하세요. 가로 열고 이름을 입력해 주십시오. 자, 아까 무슨 뜻이에요? 자, 출력하라는 뜻이에요. 자, 뭐를 출력하냐면은 이름을 입력하시오라는 말을 출력해 주십시오. 그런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자, name이란 건 우리 변수라고 그랬죠. 변수. 자, 변수. input은 무슨 뜻이에요? 입력하라는 뜻이죠? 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는, 자, name이란 변수에다가 여러분이 입력한 문자를 집어넣으라는 뜻이에요. 자, 일단은 그냥 그렇게 이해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출력하세요. 자, 뭐라고 출력하냐면 이름은, 자, 그대로 출력하고 거기에다가 더해갖고 name. name이 아까 우리 뭐였죠? 자, 이름을 입력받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땡땡땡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따라 치세요. 자, 이렇게 따라 치고 나서 역시 런 실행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엔터를 치면은 어떻게 출력되냐면은, 자, 어떻게 출력되냐면은 여러분 창에 이렇게 떠요. 자, 뭐냐면은 이름을 입력해 주십시오라고 여러분 창에 떠요. 자, 이렇게 떠요. 이렇게 치면은, 자, 여기다 파이썬은, 자, 여러분이 입력하는 거예요. 자, 이건 직접 여러분이 입력하는 거예요. 직접 입력. 자, 그러면 결과에 뭐라고 쓰냐면 이름은 파이썬입니다라고 쳐요. 됐습니까? 자, 약간 까다로운데 여하튼 input이라는 거는 입력문이에요. 입력문. 입력문이고 아까 우리 여러 문자열은 플러스로. 자, 플러스로 예를 들어서 우리 아까 얘기했죠? 자, 요거 지워볼게요. 요거 지워보면은, 자, 쓱 지워보면은, 자, 프린트 하는데 뭐만, 이름은도 출력하고 입니다도 출력해요. 자, 그리고 변수도 출력해요. 자, 이런 거는 어떻게 처리를 해주냐면 여기 가운데다가 플러스 기호를 쳐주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덧셈과 똑같이 하나하나 입력을 해줍니다. 자, 약간 까다로운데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